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방금 제가 부른 노래 아시나요? 바로 안녕하세요 노래. 요거 알면은 아재죠. 그래서 저는 바로 미쿡 아재 존입니다. 제가 전에 미국 경제 불황에 대해서 얘기한 게 두 편이 있었죠. 그거를 아직 제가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돈을 무한정 찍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세계의 기축통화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지막 미국의 경제 불황은 돈을 무한정 찍어내는 양적 완화로 불황을 타개했는데요. 근데 그게 잘못 돌아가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제가 주식도 아주 이 코딱지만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식에 관한 뉴스를 많이 보게 되다 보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나빠지면은 주식시장도 당연히 나빠졌고, 경기가 좋아지면은 주식시장도 당연히 경기가 좋아지는 이런, 이런 정상적인 상황이 연출되곤 했었. 하지만 마지막 경제위기 후에는 경제가 좋아지면은 주식시장도 좋고, 하지만 요번에는 경기가 나빠져도 주식시장은 좋다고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경기가 나빠진다고 생각하면은 미국에서 그냥 돈을 찍어가지고 그냥 밀어버리기 때문에 경기가 아무리 나빠도 주식시장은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뉴스 같은 데서 보면은 미국은 아주 그냥 호황이다, 호황이다, 호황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bad is bad, good is good. 근데 요즘에는 good is good, bad is also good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무리 경기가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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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뉴스 같은 데서는 좋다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주식시장이 워낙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천팔 년도 경기 침체 이후에는 부자들은 더 잘 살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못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더욱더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느 순간 또 다른 경기 침체가 오는데, 요번에도 또 미국에서는 경기 침체 올 거 알고 벌써 한 몇 주 전이죠. 양적 완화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금리도 더 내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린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년짜리 미국 국채 이자율이 십 년짜리 미국 국채 이자율을 넘어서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요거 이제 일, 이 년 안에 경제 침체 오기 전에 먼저 사전에 막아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양적 완화를 시작하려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해봤자 빈부격차만 더욱더 늘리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고 저는 보거든요. 솔직히 지금은 미국 경제 침체라고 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호황이라고 하죠. 하지만 미국 일반 사람들은 경제 침체를 지금 벌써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내년이나 내후년에 진짜 경제 침체가 진짜 더 온다고 하면은 더 크게 떨어지겠죠? 아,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지, 내년이나 내후년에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더 벌어가지고 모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장사가 안 돼요. 장사가. 장사가 안 되니까 이것은 제 능력 밖에 있는 일이라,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지출을 줄이는 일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제 와이프한테도 계속 푸시하고 있는 게 돈 좀 그만 써라, 돈 좀 그만 써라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기초생활로 살아야 할 때다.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내년에 아마 더 힘들어지면은 아 진짜 막 버스 아 버스도 비싸구나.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시다시피 제 영상은 길어지면 겁나게 재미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하고 나나나 안녕.